안녕하세요. 아빠매너티입니다. 미국 주배당 ETF XDT, QDTE 11월 넷째주 배당금과 배당일, 주가를 정리해보겠습니다. XDT 11월 넷째주 배당금은 0.19달러로 전주 0.26달러보다 27% 감소했습니다. 제가 10월에 정리하고 멈췄었는데 10월 넷째 주까지 배당금보다 더 나왔네요. 배당락일은 11월 27일이고 배당일은 11월 29일입니다. 올해 누적 배당금은 8.21달러고 현재 주가 기준 배당 수익률은 15.5%입니다. 주가는 10월보다 소폭 상승했네요. QDT는 11월 넷째 주 배당금이 0.2달러입니다. 10월 넷째 주까지 배당금의 합계보다 좀 떨어지네요. 배당일은 XDT와 같고요. 올해 누적 배당금은 10.77달러로 배당 수익률은 25.5%입니다. 주가는 9월 이후로 계속 하락세입니다. S&P 500과 나스닥 100 한 달 흐름을 보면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서 주가는 크게 오릅니다. 자금이 미국으로 몰린 것으로 보이는데요. 11월 중순에 트럼프 효과가 끝났다고 하면서 조정을 받지만 지금 다시 상승 중입니다. 최근 주가가 계속 상승하다가 오늘 하락했는데 워낙 주가가 많이 오른 것도 있고 트럼프가 반도체 지원금을 재검토한다는 소식에 빅테크 기업의 주가가 부진했습니다. 여기에 델과 HP 실적이 부진하면서 10% 이상 주가가 빠졌네요. XDT와 QDT를 보면 비슷한 흐름이지만 나스닥 100의 하락이 더 큰 것과 연계되어 QDT가 더 주가가 내렸습니다. 여기에 오늘 배당락일이라 주가가 내릴 듯한데 내린 만큼 올릴 수 있을지 미지수네요. 기준금리를 인하해야 주가가 더 오를 것 같은데 현재 흐름이 인하보다는 유지로 가는 추세로 보입니다. 가끔 소식 하나씩 나올 때마다 인하의 가능성이 높다고 하는데 미국의 경제지표들이 유지에 무게를 두는 것 같습니다. 계속 대외적인 소식에 집중해야겠네요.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